오늘은 범프 앤 런 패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Bump and Run 패턴은 일반적 가격의 추세선이 30에서 45도 사이에서 상승하고 호재 상황에서 추세선이 60도까지 상승해야 한다는 이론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차트에 보는 방법이 개인에 따라 모두 다르기 때문에 차트의 각도를 일관된 이론으로 만들 수는 없습니다. 때문에 각도에 대해서는 크게 관여하지 않아도 좋으며 적당한 상승이나 하락의 기울기를 가져야 하는 부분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Bump and Run 패턴은 일정한 추세선의 지지를 받으며 상승을 하는 lead-in 파트가 있고 이후 갑자기 차트가 크게 상승하는 범프 파트가 있습니다. 이 범프 파트가 끝나고 원래의 추세선을 차트가 하방 돌파한다면 상승의 추세가 하락 추세로 바뀌기 시작하고 이때 매도로 진입했을 때 좋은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 범프 파트는 일종의 페이크 파트로 이해하시면 좋은데요. 상승 추세로 움직이던 차트가 갑자기 더 큰 기울기로 상승을 할 때 보통의 투자자들은 이 차트는 더 크게 오를 것이다 라고 판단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범프 파트는 세력들이 개미 투자자들을 털어내기 위한 페이크로 볼 수 있고 원래 추세선을 하방 돌파했을 때 페이크라고 확정 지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페이크에 속지 않고 매도로 대응했을 때 세력들과 같은 투자 방향으로 움직이며 좋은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것이죠. 손절 라인은 기존의 추세선을 기준으로 잡거나 진입 전 변곡점을 기준으로 설정하면 짧은 손절로 대응할 수 있고 큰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매수 포지션의 경우는 정반대의 조건으로 매매를 하시면 되는데요. 이것은 역 범프 앤 런 패턴이라고 부르며 차트가 일정한 추세선의 저항을 받으며 하락하는 lead-in 파트를 만들다가 큰 폭의 하락을 하는 범프 파트를 만들게 됩니다. 이때 차트가 회복하며 추세선을 상방 돌파할 때 매수로 진입할 수 있고 추세선 또는 진입 전 변곡점을 이용해 손절 라인을 설정, 손절 구간을 최소화하며 수익은 길게 가져가 최상의 매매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범프 앤 런 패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Bump and Run 패턴은 추세 전환 패턴 중 하나로 가장 좋은 가격에 진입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세력들의 심리를 간파하는 매매법이기 때문에 매우 좋은 수익을 만들 수 있다는 부분도 큰 이점으로 작용하죠. 손절은 짧고 익절은 길기 때문에 가장 이상적인 매매를 할 수 있는 기법이니 여러분들이 해당 영상을 여러 번 시청하며 공부하고 실전에 적용한다면 분명히 큰 수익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끝으로 저희 투잘 채널에서는 어떠한 조건 없이 무료로 1대1 온라인 차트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불법 리딩, 투자 자문 등 여러분들을 기망하는 행위는 전혀 없으며 오로지 교육만을 투명하게 운영합니다. 개인별 레벨에 맞춰 세밀한 교육을 진행하고 있으니 차트 교육 또는 모의 투자 연습이 필요한 분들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부자 되세요.